혼자 있는 시간, 그 속에서 발견하는 평화와 의미. 살다 보면 우리가 사랑하던 사람들, 함께 웃고 울던 이들이 하나둘 곁을 떠나는 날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처음엔 그 빈자리가 낯설고 마음 한켠이 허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혼자 있는 시간은 우리에게 특별한 깨달음과 평화를 안겨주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혼자라는 건 내 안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오랜 세월 누군가를 위해 마음을 쓰며 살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의 행복을 위해 애쓰면서도 정작 내 마음은 어떻게 지내는지 깊이 들여다볼 여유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은 우리를 조용히 안아줍니다. 삶의 분주함 속에서 묻혀있던 나 자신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이지요. 이 고요 속에서 우리는 묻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참 잘 살았구나. 그리고 앞으로 남은 시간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면 좋을까? 어느새 우리는 스스로와 더 가까워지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두 번째, 혼자라는 건 나만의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혼자라는 상태는 때로는 고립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은 세상을 더 넓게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는 놓치기 쉬웠던 작은 아름다움들이 혼자일 때 더 선명히 보입니다. 창밖의 햇살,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새소리 하나까지도 새삼스럽게 다가오지 않나요? 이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세상은 이렇게 아름답구나. 세 번째, 혼자라는 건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삶이 주는 또 다른 선물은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완전한 자유입니다. 누구의 눈치도 기대도 요구도 없는 이 시간 속에서 우리는 온전히 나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중요한 선택들이 늘 타인을 위해 만들어졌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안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야 내 삶이 나에게로 돌아왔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네 번째, 혼자라는 건 삶의 의미를 새롭게 이해하는 순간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는 소중하지만 삶의 의미는 결국 나 자신에게서 출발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우리가 인생을 다시금 돌아보고 진짜 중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줍니다. 내가 걸어온 길, 내가 쌓아온 시간들, 그리고 나의 존재 자체가 얼마나 충분히 아름다운지 비로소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깨닫습니다. 나는 내가 기대던 누군가 없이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고 내 삶 자체가 의미로 가득 차 있었구나. 마지막으로 혼자라는 건 결코 텅 빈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내 안에 숨어있던 평화와 자유, 그리고 삶의 진짜 의미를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찾았던 행복과는 또 다른 조용하고 단단한 행복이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라는 사실을 통해 삶의 새로운 빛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마음이 점점 더 따뜻해지고 넉넉해질 겁니다.